안녕하세요. 현재 삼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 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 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부르크 마인츠 축구와 관련하여서 프라이부르크는 쾰른전에서 패했습니다. 마인츠는 리그 십 위지만 오 위인 프라이부르크와 승점 차이가 삼 점에 불과한 곳으로 프라이부르크는 쾰른 원정에서 일격을 당했습니다. 헤플러와 에게슈타인 등 이번 시즌 내내 잘해주는 중앙에서의 미드필더 조합이 원정에서도 꾸준한 경기력으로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는데 선발 공격수로 나선 데미로비치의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때문에 이 경기에는 휠러와 그리포, 정우영 등 연승을 이어갈 때에 쓰리톱이 가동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마인츠는 리그 상위권 팀인 호펜하임을 완파를 하고 최근 세 경기에서 이 승을 거뒀습니다. 십 위에 처져 있는 이번 시즌이긴 하지만 사 위인 우니온과 승점 차이가 사 점에 불과하기에 이 연승 정도만 더하면 챔스 진출 순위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아시아 최종 예선을 마치고 돌아온 이재성은 교체 멤버로 나섰음에도 골을 터뜨리며 팀 중원의 중심이 본인임을 증명을 하였고 찰라이와 오니시오 등도 전방에서 활기차게 움직였습니다. 에레디비지의 헤라클레스에서 영입을 한 부르그조르그도 크랙으로 가치가 있습니다. 프라이부르크 마인츠 이 두 곳에 있어서 마인츠는 원정에서 무리한 공격 전개보다는 지키는 경기로 나서며 지지 않으려 할 것 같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접전을 보고 있는데 코리안 더비로 두 선수 모두 선발 출전이 예상이 되긴 하지만 승리를 가져가긴 어려워 보입니다. 마인츠는 떨어지는 원정 경기력을 두터운 수비로 만회를 할 것인데 마틴스와 스테치의 중원 조합이 백스리를 보호할 것 같습니다. 그리포와 정우영의 빠른 발을 앞세운 홈팀이 거센 공세로 임하겠지만 승점 일 점에 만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프라이부르크 리그에서는 오 위로 무패승 승패 최근에는 기복이 심한 곳입니다. 리그에서 영패를 기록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연승도 이어가지 못하고 있는 곳입니다. 도르트문트전 오 실점으로 리그에서의 최소 실점팀 칭호도 내준 지 오래인 곳으로 하지만 홈에서의 경기에서 세 경기 연속으로 무패를 기록을 하고 있어서 승리를 기록을 하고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할 가능성이 높기도 합니다. 빌드업이 좌측에 쏠려 있다는 것이 눈길을 끌기도 합니다.
홈에서의 경기에서는 좌우측이 차이가 구 퍼센트 차이가 나는 곳으로 왼쪽에 그리포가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그리포의 실력은 출중하기도 합니다. 엄청난 킥력으로 인해서 세트피스에서 열세 골을 득점을 하게 만드는 선수이며 귄터와의 연계 플레이로 공격의 활로를 찾기도 합니다. 다만 확연한 주포가 있다는 느낌은 들지 않은 곳으로 홀러도 최근 여덟 경기째 공격에 대한 포인트가 없는 곳으로 정우영도 우측에서 윤활유 역할을 하는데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부르크 마인츠 축구. 그렇지만 팀 내 최다 득점자가 네 명이나 된다는 것은 고른 득점력을 보여준다는 것이긴 하지만 다득점 면에 있어서는 의문부호가 있습니다. 이곳은 조직력이 강점인 곳으로 슈트라이히 감독이 재임을 한 지 벌써 십 년이 되었습니다. 선수들의 파악과 함께 스쿼드 관리에 있어서는 큰 장점으로 조직력을 한계까지 끌어올린 공로가 크기도 합니다. 삼십사만 삼천사백사십이 등 전술적인 유연성도 갖춘 곳으로 다만 키블러가 있는 우측면은 약점이기도 합니다. 공수에서 애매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서 빌드업이 왼쪽으로 치우치게 만든 장본인으로 다만 휘플러 에게슈타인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활동량이 좋은 일 차 저지선과 함께 슐로터백이 새로 나타나서 중앙에서의 수비력은 믿을만합니다. 최근 실점률에 있어서 제법 흔들리고 있기는 하지만 마인츠를 상대로 하여서는 일 실점 아래로 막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마인츠 리그에서는 십일 호 승패 패패승 성적이 들쭉날쭉합니다. 이는 홈과 원정 성적의 차이가 매우 크기 때문에 호펜하임을 잡아낸 것은 좋긴 하지만 홈경였고 부르크 원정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프라이부르크 마인츠 원정에서의 경기에서 완전히 나쁜 쪽으로 달라지는 특성 상승점 삼 점 가능성은 떨어지는 곳입니다. 우선적으로 경기 보는 맛은 떨어지는 곳입니다. 일단 수비를 단단히 하고 강한 압박과 태클로 경기에서의 템포를 끊으면서 경기를 루즈하게 끌고 가는 경우가 많기도 합니다. 압박에 대한 수치는 리그 이 위로 태클에 대한 수치는 리그 앞위를 달리고 있는 곳입니다. 다만 원정에서 경기에서는 실점이 세 배 넘게 뛰는 곳으로 리그에서의 일 위와 삼 위를 원정에서 만나면서 세 경기 육 실점을 기록을 하기는 하였지만 이를 감안한다고 해도 열 경기에서 십팔 실점은 수비 지향팀이라기에는 처참한 결과로 보여집니다. 부르크의 공격적인 루트는 한정되어 있지만 이를 잘 막아낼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많은 파울로 인해서 오히려 무르크의 장기인 세트피스가 빛을 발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곳의 윗선의 힘은 괜찮은 곳으로 특히나 오나시보의 변화는 놀라운 수준입니다. 지난번의 시즌에서의 서른한 경기에서 네 골 영 도움에 비하게 되면 현재에는 열아홉 경기 세 골 칠 도움의 스탯은 다른 사람이 된 수준이기도 합니다. 버카트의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는 것은 아쉽지만 오나시보의 감각을 믿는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이재성도 활동량과 멀티성을 살려서 팀에 없어서는 안되는 자원으로 변모를 했습니다. 지난번에 시즌 전반기에서는 꼴찌를 다투었는데 선수단 변동이 크게 없음에도 보 스벤손 감독이 팀을 잘 조려내온 모습입니다.
프라이부르크 마인츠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티비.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